오늘도 새벽이가 들려줄게요. 재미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장맛비가 퍼붓던 어느 여름밤, 홍단의 초가집 지붕 위로 비가 쏟아지고 방 안엔 호롱불 하나가 아련히 빛나고 있었다. 홍단은 작은 바늘에 실을 꿰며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 창호지를 때리는 빗방울 소리, 그것 말고는 들리는 게 없었다.
들리는 소리라 해봐야 처량한 빗소리뿐이구먼. 사람 소리 하나 없는 이 집이 이게 사람 사는 집이요? 아이고, 내 팔자야.
바느질하던 손이 멈췄다. 혼잣말을 꺼내놓는 것도 이제 습관이었다. 결혼한 지 1년 만에 남편을 잃고 5해를 혼자 살아냈다. 웃음도 눈물도 이제는 다 지쳐 심장소리조차 조용히 꺼져가는 것만 같았다. 그때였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삐걱이는 낡은 울타리 문을 두드리는 소리, 그리고 죽어가는 듯한 남자의 목소리였다. 홍단은 등골이 서늘해졌다. 비 오는 밤, 그것도 깊은 밤중에 누가 이 산골짜기까지 찾아온단 말인가? 조심스럽게 호롱불을 들고 나가 문을 밀자 빗속에 한 사내가 문 앞에 축 늘어진 채 쓰러져 있었다. 피가 섞인 진흙이 옷에 묻고 발목은 부어올라 있었으며 숨은 가쁘게 들락거렸다. 놀란 홍단은 다급히 그의 몸을 흔들며 중얼거렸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래요? 제발 정신 좀 차려봐요. 밤중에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신 거요.
홍단은 쓰러져 있는 총각을 가까스로 일으켜 그의 팔을 자기 어깨에 끼웠다. 휘청거리는 몸을 간신히 붙잡고 젖은 바닥을 질질 끌리듯 걸어 겨우겨우 안방에 눕혔다. 찢겨진 옷 사이로 드러난 허벅지에는 크고 깊게 패인 상처에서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입술을 꼭 깨물었다.
이 사람 그냥 놔뒀다가는 진짜 큰일 날 뻔했구먼.
홍단은 정신을 잃고 눈을 감은 남자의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보았다. 콧날은 높고 눈썹은 짙었다. 헝클어진 머리카락 사이로 이따금 미간을 찌푸리는 표정이 마치 꿈속에서 본 사람처럼 익숙했다.
이런 얼굴을 어째 산속에다 굴려놓고 왔을꼬?
홍단은 숨을 꾹 참고 손에 물수건을 들고 옷자락을 걷었다. 닦아낼수록 그의 몸이 드러났다. 검게 그을린 어깨, 단단한 가슴, 말뚝 같은 팔뚝까지. 심장이 쿵 하고 뛰었다.
입술이 바짝 마르고 목젖이 꿀꺽 넘어갔다.
오메, 나 지금 뭐 하는겨? 죽어가는 사람 앞에 두고. 내가 미쳤나벼. 정신 챙겨 홍단아.
부끄러움과 놀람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하지만 곧 정신을 가다듬고 물수건을 다시 들었다.
사람이 먼저지. 사람부터 살려놔야지.
그녀는 조심스레 다친 다리를 찜질하고 방 한켠 솥에서 끓이던 쑥물을 들이부어 상처를 닦았다. 잠시 뒤 사내는 숨을 고르기 시작했다. 눈꺼풀이 덜덜 떨리더니 이윽고 깊은 잠에 들었다. 홍단은 방구석에 등을 기대어 앉았다. 비는 여전히 쏟아졌고 호롱불은 바람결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는 사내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혼자 산 지도 벌써 5년이 넘었는디. 이 밤중에 남정네 하나 들였다고 설레는 건 또 뭐요? 참말로 환장하겠네.
그러고는 손에 힘을 툭 빼며 작게 웃음을 흘렸다. 그렇게 춘식이라는 남자는 홍단의 방에 홍단의 밤에 스며들었다. 다음 날 아침, 밤새 내리던 비는 말끔히 그쳤고 하늘엔 구름 한 점 없이 해가 쨍하게 떠올랐다. 촉촉한 마당엔 햇살이 내려앉고 옆집 과부 월순이의 소리가 성큼성큼 울려 퍼졌다.
홍단아, 오늘 장에 우시장도 선다더만. 얼른 준비여. 같이 가자구먼. 뭔 대답이 없어야? 아직 자는겨?
월순이는 여느 날처럼 대문을 쓱 열고 익숙하게 방으로 들어서려다 방 안 이불 위에 누워있는 사내를 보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오메, 이게 누구여? 남정네 아녀? 웬 남정네가 네 방에 누워있대?
부엌 쪽에서 찬물 부는 소리와 함께 홍단이 헐레벌떡 뛰쳐나왔다.
아따 깜짝이야. 성님, 그냥 문은 좀 두드리고 들어오지 그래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여. 방에 저 총각은 누구냔 말이여.
홍단은 멋쩍게 웃으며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겼다.
어젯밤에 말이요. 산에서 굴러떨어졌는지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서 밖에 나가보니께 이 양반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더라니까요. 혼자 놔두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안으로 들였지.
월순이는 슬금슬금 방 안으로 들어오더니 남정네를 빤히 내려다보며 말했다.
참말로 이렇게 잘생긴 사람은 또 처음 보네. 어찌 그리 사람이 곤하게 자는데도 눈썹이 저리 짙고 코는 또 어찌 저리 날렵하냐.
홍단이 팔짱을 낀 채 눈을 흘겼다.
이구 그만 봐요, 언니. 이 사람 아직 정신도 안 돌아왔는디.
월순이는 입꼬리를 실룩이며 킥킥 웃었다.
아따야, 간만에 구경 좀 해보는 거지. 이리 잘생긴 사람은 어찌 꼭 네 집 문 앞에서 쓰러지냐? 내 집 놔두고잉.
둘은 총각의 얼굴을 보며 들썩이는 어깨로 수군대며 웃었다. 죽은 듯 숨 한 자락 없던 사내가 점심 무렵이 되어서야 겨우 손끝을 움직였다. 홍단은 그 미세한 떨림에 놀라 재빠르게 곁으로 다가갔다.
저 정신 좀 드슈?
사내는 천천히 눈을 떴다. 눈동자가 불안하게 떨리며 천장을 헤매더니 옆에선 홍단을 바라봤다.
여긴 어디입니까?
충청도 본 속리산 아래 작은 마을이요. 어젯밤 피를 흘린 채로 대문 앞에 쓰러져 계셨어요.
사내는 눈을 감고 숨을 길게 내쉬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한양서 내려와 속리산 산삼 구하러 갔다가 비에 미끄러져 정신을 잃었나 봅니다.
한양분이셔요?
예. 속리산 근처에 귀한 산삼이 많다 하여 그리로 올랐다가 비바람에 그만 발을 헛디뎌 절벽 아래로 구르게 되었소.
홍단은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다시 몸을 일으키려다 쓰러지듯 내려앉았다.
아,
아유, 움직이지 마셔요. 발목이 부었고 다리엔 큰 상처도 났슈. 며칠은 꼼짝 마셔야 쓰겄소.
사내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낮게, 그러나 또렷한 목소리로 물었다.
댁이 이 집 안주인입니까?
홍단은 쑥스럽게 웃었다.
예, 이 동네에서 혼자 사는 과부구먼요. 남편은 벌써 저 세상 사람 됐고요.
사내는 미간을 찌푸리다 말고 조용히 말했다.
그럼 이 몸이 크나큰 신세를 진 셈이로군요. 댁의 존함을 여쭈어도 되겠소?
지는 홍단이에요.
홍단, 참 고운 이름이옵니다. 저는 박춘식이라 하오.
홍단은 그의 이름을 마음에 되뇌었다. 춘식. 이상하게 그 이름이 마음 한구석에 말랑하게 맺혔다.
춘식이 이름도 착하게 생겼네요.
근데 이런 고운 분이 쭉 혼자 계셨단 말입니까? 세상이 참.
그 말에 홍단은 잠깐 멍해졌다가 얼굴이 살짝 붉어지는 걸 들키지 않으려 고개를 푹 숙였다.
저 총각 방금 나한테 곱다고 한겨? 나 참 과부 마음에 불을 지르려고 작정을 한겨 뭐요?
홍단은 속으로 중얼거리며 입술을 꼭 다문 채 미소가 새어나오지 않게 애써 참았다.
늦은 오후, 홍단은 부엌을 분주히 오가며 저녁 준비에 여념이 없었다. 솥에서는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었고 달걀지단을 곱게 얹은 고기볶음에다 새콤한 장아찌며 그 귀하다는 민어찜까지. 한상 가득 차려진 밥상은 마치 며칠 만에 돌아온 남편을 맞이하는 상 같았다.
저는 밥 한 술만 있어도 감사한 몸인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너무 거창한 거 아닙니까?
춘식이 어색하게 웃으며 물었다. 그 말에 홍단은 수줍게 고개를 갸웃하며 대꾸했다.
거창하긴요. 혼자 먹다 남은 거 그냥 좀 내놓은 것 뿐이니께. 괜한 부담은 마시고 어서 드셔요.
하지만 그 상은 누가 봐도 진수성찬이었다. 그때였다. 대문이 덜컥 열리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홍단아, 거 있냐잉?
월순이었다. 평소처럼 방으로 들어선 월순은 밥상 앞에 앉은 춘식과 눈이 마주친 순간 입이 벌어졌다.
오메, 이 양반 이제 정신이 쪼까 돌아온 것 같네.
홍단은 씩 웃으며 말했다.
근데 다리가 영 안 좋아서 좀 더 쉬어야 되겠더라고요. 한양에서 왔대요. 여기 음식이 입에 맞을랑까 몰라.
월순은 그 말을 듣자 잠시 입꼬리를 실룩이며 말했다.
아이고, 나도 마침 효종갱을 푹 끓였는데 그냥 갖다 드릴 걸 그랬구만.
그러곤 방 안에 들어와 앉았다. 월순은 한참을 말없이 춘식을 보다가 그 앞에 놓인 밥상을 훑어보며 말을 꺼냈다.
근데 홍단아, 저 민어는 엊그제 장에서 사온 거 아니여? 그거 아껴두려던 거 아니었나?
응? 아이고 뭐 그런 게 뭐가 중요하대요. 집에 온 손님 밥 한 끼 잘 먹이는 게 더 낫지요. 안 그래요?
아이 뭐, 그렇지. 밥 한 끼 잘 대접해야 쓰겄지 뭐.
월순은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눈동자는 미세하게 흔들렸고 손가락은 소매 끝을 쥐고 꼼지락거렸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난 어느 저녁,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 홍단네 평상에 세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었다. 홍단은 수박을 조심스레 썰고 있었고 월순은 그 옆에서 수박 한 조각을 집어들어 춘식에게 건넸다.
수박 한번 잡숴 보셔요. 어마하게 달다니께.
예, 이렇게들 잘해주시니 몸이 금세 나았습니다.
춘식이 살짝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다.
그래서 슬슬 떠나볼까 합니다. 이렇게 신세만 질 수는 없는지라.
순간 평상의 공기가 살짝 가라앉았다. 홍단이 수박칼을 내려놓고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아직 몸도 멀쩡히 다 나으신 것도 아닌디 이 산골에서 어딜 간다고요? 한양까지 며칠을 가야 할 텐디. 안 돼요. 무리시라니까.
월순도 얼른 거들었다.
그려, 몸 좀 성하다고 짐부터 싸면 서운하지. 이 몸뚱이로 가다간 고갯마루도 못 넘기고 드러눕것슈. 고마우면 뭐 우리 반일도 좀 도와주시고 그렇게 지내봐요.
그러곤 능청스레 덧붙였다.
게다가 말이여, 우리 집 처마가 금간지 오래됐는디 그거 손볼 사람도 마땅찮고 그냥 조금만 더 있으셔요.
춘식은 당황한 얼굴로 두 여인을 번갈아 바라봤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홍단은 놓치지 않고 말했다.
아유, 뭐가 그리 급하다고 그래요? 그냥 조금만 더 계셔요. 우리 집 좀 봐주신다 생각하시고.
월순도 씩 웃으며 거들었다.
그래, 장날마다 약초도 팔아보면 괜찮지 않겠슈?
홍단은 조심스레 수박 한 조각을 들어 춘식 앞으로 내밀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는디 요거나 한 입 드시고 천천히 생각해 보셔요.
그러자 월순도 서둘러 수박 조각을 집어들었다.
아니요, 아니요. 요건 내가 직접 깎은 거니까 이걸 먼저 드셔요. 이게 더 달아.
춘식은 두 조각 사이에서 잠시 망설이다. 결국 웃음을 터뜨렸다.
허허, 이러다 배가 찢어지겠습니다.
서늘한 저녁바람이 불어왔다. 그리고 세 사람 사이엔 뭔가 미묘한 기운이 번지고 있었다. 그날 이후 월순은 이상하리만치 자주 홍단네 집을 드나들었다. 대문 밖에 서서 슬그머니 안을 들여다보는가 하면 마당가에 앉아 호미질을 하다가도 허리를 쭉 펴며
아이고, 허리야.
혼잣말인 척 일부러 소리를 높였다. 손에 호미를 들고 이리저리 흙을 쑤시는 시늉을 하면서도 귀는 줄곧 홍단네 방안을 향해 기울어 있었다. 눈은 마당을 보는 척했지만 마음은 방 안 그 총각에게 달려 있었다. 월순은 자꾸만 궁금해졌다. 무슨 말을 주고받는지, 웃음소리는 왜 그리 자주 들리는지, 괜히 홍단이 웃기만 해도 속이 베베 꼬였다.
아유, 뭔 짓거리를 하는데 저리 웃고 자빠졌다냐. 홍단이 저것이 남정네 하나를 보더니 눈이 그냥 헷가닥 뒤집혀 부렸구먼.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였다. 월순은 하루가 멀다 하고 홍단네 마당을 찾았다. 손에는 늘 뭔가가 들려 있었다. 직접 담근 아삭한 열무김치며 들기름에 노릇하게 부쳐낸 두부전까지. 그야말로 정성이 듬뿍 담긴 한상이었다.
수줍은 척 웃으며 춘식 옆에 딱 붙어 앉더니 접시에 담긴 열무김치를 집어 조심스레 그의 입 앞에 내밀었다.
자요, 총각. 이건 아침에 막 꺼낸 거요. 시원할 때 먹어야 맛이라니께.
에이, 입 좀 벌려봐요.
춘식은 당황한 듯 머뭇거리다가도 그 정성에 못 이겨 김치를 한 입 받아 먹었다. 그 장면을 본 홍단의 손이 순간 멈칫하더니 쥐고 있던 쟁반을 덜컥 내려놓았다. 두 여인의 사이에 흐르던 웃음은 이제 은근한 칼날처럼 서서히 날을 세우기 시작했다. 며칠 뒤 한낮에 볕이 내리쬐는 마당. 춘식은 상의를 벗은 채 장작더미 앞에 섰다. 등줄기엔 땀이 흐르고 굵은 팔뚝엔 햇빛이 번들거렸다. 힘차게 도끼를 내리치는 소리에 마당가에 물동이를 들고 서 있던 홍단의 눈이 반짝 빛났다. 그 모습에 그녀는 괜히 목덜미를 만지작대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아이고야, 저 근육 좀 봐. 오메나 왜 이리 숨이 가빠지냐잉?
그 순간 난데없이 월순이 마당으로 뛰어와 천연덕스럽게 춘식에게 다가갔다.
홍단아, 물 한 그릇 줘봐라잉.
월순은 물이 철철 넘치는 바가지를 두 손으로 들고 씩 웃으며 춘식 곁으로 성큼 다가갔다.
춘식 총각. 이 무더위에 땀을 저리 흘리면 큰일 나요. 자자, 가만히 있어 봐요. 지가 등허리 한번 시원하게 적셔드릴 테니께.
찬물이 등에 닿자 춘식은 짧게 숨을 들이켰다.
아이고, 시원하네요.
그는 고개를 살짝 뒤로 돌려 월순을 바라보며 장난스레 눈을 찡긋했다.
손이 참 야무지십니다.
월순의 손끝이 순간 파르르 떨렸다. 입가에 스르르 웃음이 번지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아니, 저 양반이 지금 나한테 저리 웃어주는 거요? 시방, 나 심장 터지겠는디 이 일을 어쩐다냐?
월순은 괜히 뺨을 한번 쓰다듬고는 조심스레 물바가지를 내려놓았다. 그러곤 스스로를 다잡듯 속삭였다.
워메 남사스럽게 내가 왜 이런데? 그저 등 한번 씻겨줬을 뿐인디. 아이고, 미친다 진짜.
그 장면을 부엌에서 본 홍단의 눈매가 슬쩍 가늘어졌다. 그녀는 물동이를 내려놓으며 속으로 웅얼거렸다.
아이고 참, 너네 집만 보고 있나? 언제 번개같이 날아왔대? 너네 마당에서 너네 손님 등목까지 시켜주고 앉았네.
잠시 뒤 홍단은 시원한 수염차를 들고 마당으로 나왔다.
더우셔서 혼났겠슈. 이거 드시고 좀 식혀요.
춘식이 고개를 돌리며 웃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다들 잘해주시니 몸이 더 빨리 낫는 것 같습니다.
그 말에 월순이 또 씩 웃으며 말했다.
그려. 그러니 내일 아침엔 우리 집 담장도 좀 봐주슈. 장맛에 흙이 좀 무너졌는데 손이 모자라서 말이여.
홍단의 눈꼬리가 또다시 실룩였다. 그녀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담장 볼 시간 있으면 우리 집 고방문짝부터 고치셔야죠. 그거 하다 말았잖아요.
춘식은 난감한 얼굴로 두 여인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바람은 불었고 평상위 공기는 미묘하게 일렁였다. 며칠이 지나자 춘식의 몸도 부쩍 회복되었다. 지팡이 없이도 천천히 걷게 된 그는 이젠 매일같이 동네 뒷산을 오르며 약초를 캐고 다녔다.
혼자 조심하셔요. 산길 미끄러운 게.
홍단은 그가 멀어지는 뒷모습을 보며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자 춘식이 뒤를 돌아보며 손을 번쩍 흔들었다.
홍단 아씨, 걱정 마시구려. 좋은 약초 캐다가 만난 거 사올 테니 기다리시오.
그 모습에 홍단의 가슴이 쿵 하고 뛰었다.
오메, 아씨? 뭐요? 진짜 저 양반이 나한테 매미 있는 거 아니요? 저래니께 꼭 내 서방 같구먼.
홍단은 볼이 붉게 물든 채 속으로 중얼거렸다. 춘식은 이젠 아침마다 나갔다가 해거름에 돌아오는 게 어느새 일상이었다. 그날 그날 캔 약초를 장터 약초방에 내다 팔아 반찬거리를 사오기도 하고 향이 진한 들기름 한 병을 슬쩍 안겨주며 웃기도 했다. 그가 장에 다녀오는 날이면 늘 손에 뭔가가 들려 있었고 얼굴엔 봄날 같은 기운이 돌았다. 며칠 후 춘식은 장에서 돌아오며 큼직한 보자기 하나를 조심스레 내밀었다.
오늘은 귀한 약초를 캤습니다. 그 덕에 닭 한 마리 살 수 있었지요. 두 분께 감사한 마음으로 사왔습니다. 맛있게 드시지요.
홍단과 월순은 말없이 서로의 눈치를 살폈다. 그날 저녁, 솥에서는 귀한 인삼과 대추를 품은 삼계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었다. 마당 평상 위 셋이서 둘러앉아 닭 한 마리를 나누기 시작했다.
에구, 춘식 총각 덕분에 이런 귀한 걸 다 먹네요.
홍단은 조심스럽게 닭다리 하나를 뜯어 춘식 앞에 내밀었다.
자, 힘도 써야 하니께 어서 드셔요.
춘식은 멋쩍은 듯 웃으며 닭다리를 받아들더니 다른 쪽 닭다리 하나를 집어 홍단 쪽으로 건넸다.
그럼 이건 홍단이 드시지요. 닭다리 좋아하시잖아요.
두 사람 사이엔 순간 조용한 웃음이 번졌다. 눈이 마주친 찰나 잠깐의 정적이 흘렀다. 그 모습을 힐끔 보고 있던 월순은 닭 모가지를 앞접시에 덜어놓고 젓가락을 들었다가 속으로 이를 꽉 물며 생각했다.
아니 저것들이 지금 뭐 하는 짓이여?
그날 밤 월순은 또다시 홍단네 문틈 사이를 엿보았다. 초가 지붕 아래 낮게 깔린 불빛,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웃음소리, 모든 게 괜히 속을 뒤집는 듯했다. 그리고 다음 날 낮, 춘식은 약초를 캐러 간다며 산으로 올라가고 마당에는 홍단과 월순 둘만 남았다. 평상 위 그들은 찰떡을 반쪽씩 나눠 들고 있었지만 눈빛은 점점 딱딱하게 굳어갔다. 잠시 침묵이 흐르다 홍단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근데 성님, 요즘 뭐가 그리 궁금하셔서 우리 집에 그렇게 허구한 날 오시는겨?
월순은 떡을 천천히 씹다 말고 말했다.
아니 뭔 소리여? 내가 너 걱정돼서 오지? 안 그러면 뭐하러 오겠어?
성님, 설마 춘식 총각 맘에 두고 계신 건 아니죠?
그 말에 월순의 눈매가 스르르 접히더니 이내 번뜩였다.
나원 참! 홍단이 너 말 잘했다야. 그건 내가 할 말이여. 너 총각 앞에서 웃음 흘리고 눈 질끈 감는 거 내가 다 모를 줄 아냐?
홍단도 참지 않았다.
아니, 입이 있으니 웃지. 내가 총각이랑 웃던 말던 성님이 뭔 상관이래요?
월순이 이를 갈며 떡을 내려쳤다.
오메 미치고 팔짝 뛰겠네. 누가 보면 네가 그 총각 마누라라도 되는 줄 알겠다야.
결국 두 여인의 말다툼은 고성이 되었고 그 와중에 월순이 먼저 머리채를 잡아챘다.
아이고, 내가 춘식이랑 잘 되니께 배 아파서 머리채 잡는 거요? 성님이야말로 욕심이 과하지요.
너 지금 뭐라 씨부렸냐? 이게 남자 보더니 눈이 뒤집혀선 이젠 위아래도 없고 아주 그냥 싸가지가 하늘을 찌르네.
둘은 마당 바닥을 굴렀다. 호미며 떡이며 나뒹굴었고 고양이도 놀라 도망쳤다. 그때였다. 대문이 벌컥 열리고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춘식이었다. 헌데 그 뒤로 곱게 차려입은 아리따운 처녀가 조심스레 따라 들어왔다. 홍단과 월순의 몸짓이 멎었다. 그리고 순간 정적이 흘렀다. 춘식은 처녀를 가리키며 조심스레 말했다.
이분은 약초방 주인의 따님이옵니다. 얼마 전부터 마음을 나누게 되었지요. 저는 이제 그만 떠나려 합니다.
마당은 순식간에 쥐죽은 듯 조용해졌다. 춘식은 고개를 숙인 채 조심스레 말을 이었다.
두 분께 큰 은혜 입고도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게 되어 송구합니다. 이분과는 약초를 갖다 드리며 몇 번 뵙게 되었는데 제 마음이 먼저 움직여버렸습니다.
춘식은 두 여인을 차례로 바라보며 깊이 허리를 숙였다.
정말 고맙고 또 죄송합니다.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는 아가씨와 함께 말없이 대문을 나섰다. 홍단과 월순은 아가씨의 손을 꼭 붙잡고 멀어져가는 춘식의 뒷모습을 말없이 바라보았다. 잠시 후 월순이 먼저 입을 뗐다.
홍단아, 이게 무슨 일이냐? 실컷 정성 들여 살려주고 먹이고 재워줬더니만 결국 딴 년이 채가는 거 보네.
홍단도 피식 웃으며 쓴숨을 내뱉었다.
성님, 지 볼 좀 꼬집어 보소. 이거 꿈꾸는 거 아니지라?
먼 산에 해가 지고 있었다. 두 과부의 얼굴엔 놀람과 허망함이 동시에 번져갔다. 며칠 뒤 초가을 저녁, 홍단네 마당 평상 위에 달빛이 고요히 내려앉았다. 두 과부는 나란히 막걸리를 돌렸다. 한참을 말없이 멍하니 하늘만 보던 홍단이 막걸리 잔을 들며 툭 던지듯 말했다.
성님, 우리가 그래도 사람 하나 살려냈잖아요. 그 총각 아가씨랑 잘 살면 됐지 뭐.
월순도 잔을 들었다.
그러제, 우린 또 우리끼리 살아가면 되는겨. 뭐 괜히 그 총각 하나 왔다가 잠깐 정신이 헤매인 거지.
두 여인은 눈이 마주치더니 피식 웃음을 터뜨렸다.
그래도 말이여. 간만에 심장이 뛴 것만 해도 어디냐?
그니께 인생에 웃을 일이 생겼단 게 고마운 거지.
홍단아, 이제 우리 춘식이는 잊자.
하나 둘 잔을 비웠다. 멀리서 풍경 소리가 들렸고 두 여인의 여름은 그렇게 다시 잔잔히 흘러갔다.